해동 용궁사 입구 상거리입니다. 해운대역에서 181번을 타고요, 이곳 정류소에 하차를 했습니다. 자, 용궁사로 이동합니다. 몇 번을 포스팅 했거든요. 근데 시시각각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달라요. 계절보다. 해동 용궁사 비. 나를 다 추월해 갑니다. 내만 느립니다. 해동 용궁사를 찾는 분들은 거의 외국인입니다. 역시나 쓰레기 보세요. 문화시민이 될 수가 없죠. 용궁사 길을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비 예보를 무색해 하죠. 호의주의보 없습니다. 비가 내려야 호의주보지. 콩으로 매주 쓴다 해도 안 믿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동 용궁사 비. 여기는 또 용리단길이라 그러놨네요. 해운대는 해리단길이고. <laughs> 참나. 잘 갖다 붙입니다. 자, 기장 8경입니다. 달음산, 죽도, 일광해수욕장, 장안사 계곡, 홍연폭포, 소학대, 달음산이죠. 실랑대, 임랑해수욕장. 개인적으로 발품을 다 팔았습니다. 용리단길, 용리단길. 여기 입구가 확장이 많이 됐네. 확장이 됐구나. 정수관 관람. 한때는 종파가 애매모호했거든요. 지금은 대한불교 조계종이라고 해놨습니다. 12간지죠. 자, 여러분들은 해동 용궁사의 12간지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보제 달마제사입니다. 해동 용궁사인데요. 관세음보살. 한가지 소원을 꼭 이루는 해동 용궁사랍니다. 예전에 실향대 가는 곳. 지금은 둘러갈 필요가 없죠. 바로 가도 됩니다. 조일 방정토 길만 중승년이라.
자, 여기 가족 다 서보세요. 해동용궁사 앞에. 용궁사 앞에서.
자, 애국인이죠. 안내. 모자상이죠. 관음 성지. 자, 덕남불에 배가 달았죠. 용문 석굴이라고 해놨습니다. 자, 108 장수계단. 하급 성취불이죠. 108계단. 해동 용궁사의 모습이죠. 지장보살 상향수불. 해가 제일 먼저 들어온 곳 일출이라고 합니다. 약사불전이죠. 약사불전. 자, 돌탑 있는 곳이 실향대죠. 관세음보살. 소원지 보세요. 소원지. 이곳에 지장보살이 있었는데 철거했네요.
자, 국립수산과학원이죠. 여기 지장보살을 시안하게 문제가 있었나?
저는 못 가나?
여러분들은 해동 용궁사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이 수원지 보세요. 이게 다 머니 아닙니까? 이야. 용문석교, 해인삼매. 자, 삼청지 16나한 존자입니다.
와, 여기 돈 엄청 많이 들어갔네.
참 비는 감질나게 내립니다. 우산 필요 없어. 만봉문, 대웅보전, 영월당, 근육불, 관세음보살, 대웅보종, 감로약수, 고대 화상이죠. 자, 용궁단이고 원통문이고 저번에 올라가서 내가 뭐 굳이 안 갈란다. 힘들어. 자, 스님들이 기거하는 수인문 원통문이죠. 신성 적감하시고 유구 필흥하시다. 용궁단 소원이 이루어지는 절. 영보죠.
可以上去吧？你要上去了吗？
광명전은 아부. 용암구리문. 자, 나갑니다. 출구로. 출구. 비가 없어. 얘네들이 건물 갑니다. 예. 갑니다. 사람이 싹 빠져버렸네. 호수 시간이죠. 청산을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고 예를 들어 김이 갑니다. 예.